눈물샘을 터지게 했습니다. 또 오늘 천의 축성자 신출님께서 너무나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슬퍼할 새 없이, 눈물 흘릴 새 없이 오직 섭리만을 생각하고 나가시는 그 마음 위에 우리 모두가 완전히 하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절대 흩어져서는 안 됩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호수아 갈렙을 다시 한번 봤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의 이야기를 듣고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가 됐더라면은 사십 일 정탐을 사십 년으로 연장되는 섭리는 안 됐을 것입니다. 아주 나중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모든 걸 인계하고 새롭게 출발하게 되었을 때에 여호수아를 중심하고 갈렙은 완전히 하나 되고 나머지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가 되어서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는 다음과 같은 성서의 내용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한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가 범사에 모세, 모세를 청종한 것 같이, 모세의 말을 듣고 따른 것 같이 당신을 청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오직 당신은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히 하시옵소서. 아주 그리고 여러분 집에 가서 성경 읽어보세요. 그 명령을 거역하는 자는 그냥 두지 않는다는 말씀이 있는데 제가 이 단상에서 하기는 사실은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십팔 절 여러분이 읽어보시고 정말로 완전히 하나가 되신다면 우리는 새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천의 축성자 머리 위에는 하늘 부모님 함께 하십니다. 천상의 아버님, 지상에 계시는 실체 성령 어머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천상세계 효진님, 흥진님, 대모님 비롯한 절대 선영이 함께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천상세계 모든 축복받은 영인들, 홀리마더 하늘 어머니로 모시고 계시는 모든 영인들이 천의 축성자에게 집중해서 함께하고 있는 이때인 것입니다. 아주 우리가 누구의 말씀을 청종하겠습니까? 어머님께서 세우신 천의 축성자의 말씀을 중심하고 하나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 모든 공직자들은 그것이 첫 번째 사명인 것입니다. 자기 소리를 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주 그리고 우리는 어머님 말씀 이루어 드려야 됩니다. 오늘 송영천 회장님께서 누구 탓하지 말라. 나의 죄 때문에 어머님께서 고난의 길을 가신다. 사실 이천 년 기독교의 정신이 바로 이 정신입니다. 예수 십자가를 놓고 유다를, 가룟 유다를 탓하고 누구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셨다. 백 년 뒤에도 이백 년 뒤에도 오백 년 뒤에도 천 년 뒤에도 지금도 모든 기독교인들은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받으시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눈물 흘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주 나의 죄를 담당하셨다. 천심원장이 더 신령한 제단을 쌓아서 어머님 가까이 모시는 사람들이 천심원정성을 더 열심히 들여가지고 하늘의 음성을 듣고 신령한 길을 갔더라면 이런 일은 안 생기는 것입니다. 아주 그야말로 신인의 일체 이상을 이루어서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의 해방권, 석방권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갔더라면 이런 일은 안 생길 텐데, 살아계신 하늘 부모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실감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어머님께서는 어려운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정성으로 하늘의 직접 주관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간접 주관권이지만 원리 결과 주관권이라고 했습니다. 원리 결과 정성이 있으면 복귀 섭리 과정에서도 하늘은 직접 주관하시는 역사를 하신다. 노아 방주를 완성했을 때 직접 주관의 홍수 심판하시고 아주 스데반의 정성이 차서 순교의 길을 갔을 때 그 정성을 보시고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불러 세우셨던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정성이 모아진다면 아버님 출동하시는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역사하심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오늘 저녁에 칠만 명이 합심 기도할 수 있는 이 기준을 쌓아 올렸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교회가 살아계신 하늘 부모님 실감하고 절대 믿음으로 하나 된다면 어머님 말씀 이루어집니다. 오늘 연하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번 교회 식구들은 뜻을 위해 똘똘 뭉쳐서 전 세계적으로 하나가 됐어! 어머님 그렇게 믿고 계십니다. 하나가 되는데 점점 더 덩어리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 뒤에 시월 이십사일 날 월드센터에서 대역사를 계획하면서 이제까지 보지 못한 놀라운 대역사가 되도록 정성을 모아봅시다. 아주 우리가 살아있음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 된다면 완전하게 전세가 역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치지 않으면 돌들이 외칠 것입니다. 오늘 돌들이 외치는 소리를 들었지 않습니까? 아주 우리 식구도 아니고 우리 신앙자도 아닌데 외치는 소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 더 감동을 주어서 조회수가 수만 수십만을 넘어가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세상의 돌들이 다 일어나 외쳐서 이 기회로 우리는 신통일한국으로 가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희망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천의 축성자 모시고 전진합시다. 아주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천심원 기도를 드리고 여러분 모두가 다 몽시도 받고 계시도 받고 경험할 수 있는 신개인이 되고 신가정이 되도록 가야 됩니다. 공명현상이 일어나야 됩니다. 덜덜 떨어야 됩니다. 공명은 울림입니다. 그 울림 현상이 여러분의 온 마음으로 온 육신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공명현상이 벌어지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본원에서 찬양할 때 같이 찬양하고 구경꾼이 돼가지고 그만 멍하니 보고만 있는 곳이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본원과 함께 기도하고 소리치고 찬양하고 공명하면 이 천주적인 공명 역사가 벌어져서 이 천심원의 놀라운 실체의 성령의 불이 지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하는 신념을 가지고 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영성시대라고 했는데 그 시대를 여기서부터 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정성이 모아지는 이날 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주
은혜의 말씀을 주시.